안녕하세요. 오늘은 엄마 찾아 삼만리라는 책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책의 주인공 마르코는 엄마를 찾아서 삼만리를 걸어가는 내용의 책입니다. 삼만리는 12,000km에서 13,000km 정도 됩니다. 이 정도 거리를 실감나게 얘기해드리면요. 서울에서 부산까지가 450km예요. 마르코가 엄마를 찾게 된 이유는요. 마르코의 가족은 빚을 지면서 살고 있어서입니다. 하지만 점점 빚이 늘어나자 마르코의 엄마가 마르코의 가족이 사는 이탈리아를 떠나 아르헨티나로 갑니다. 하지만 아르헨티나에서 마르코의 엄마는 병에 걸리고 소식도 끊겨 13살 마르코는 겨우 아버지를 설득해서 아르헨티나로 혼자 가게 됩니다. 이때 이 소식을 들은 선장이 마르코의 뱃삭을 받지 않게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마르코는 아르헨티나로 가게 됩니다. 이때부터 마르코는 엄마를 찾아 떠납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마르코의 엄마가 있던 데에 가면 엄마는 다른 곳에 가 있는 것을 반복합니다. 그렇게 고생 끝에 부에노스아이레스를 지나 투구만이라는 지역에 병든 엄마를 만나게 됩니다. 이때 마르코의 엄마는 부잣집 가정부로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잣집의 메키네츠 씨와 그의 부인은 마르코의 엄마를 가족처럼 대했습니다. 이때 마르코의 엄마는 병을 치료하지 않고 죽으려고 했는데 마르코가 와서 마음이 바뀌어 수술을 받습니다. 그리고 책은 끝납니다. 마르코가 엄마를 찾는데 도움을 준 사람들이 있습니다. 공짜로 배를 태워준 선장, 소개장과 함께 여비를 보태준 신사, 집을 안내해준 소년, 짐수레를 태워준 아저씨, 기차 안에서 담요를 덮어준 승객들, 그리고 마르코의 엄마를 간호해준 메키네츠 씨와 그의 부인 등입니다. 저는 이 책을 보고 신기하게 이 책에선 나쁜 사람은 없는 것이 신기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마르코가 삼만리, 즉 12000km 정도를 걸어서 왔다는 것도 신기해요.
저는 5km만 걸어도 힘들어서 죽으려고 하는데 마르코는 대단한 것 같아요. 또 마르코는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이 마르코는 많이 쓰러지지도 않고 탈수증으로 죽지도 않고 되게 운이 좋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리고 선장이 배도 태워주고 모르는 아저씨가 수레까지 태워주고 이렇게 운도 좋지만 마르코는 엄청난 고생을 했습니다. 이 책은 1시간에서 1시간 반쯤이면 다 읽을 수 있어서 한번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엄마 찾아 삼만리라는 책을 소개했습니다. 감사합니다.